즐거워요? 가장 재빨랐던 순간. 오늘 약간 두 번째로 즐거운 순간이었어. 첫 번째 언젠지 알지?
언젠데요?
너 아이맥 들고 올 때.
뭘 들고 와요?
아이맥.
앞에 커플!
빨리 지불, 빨리 분량 확보해요.
앞에 커플!
Hi.
아, hi.
안녕.
아, 카페 들어와가지고. 아, 뭐야.
밝을 때 보니까
아무것도 없는데 저 시원해. 저 village 뭐야?
좀 징그럽다.
뭔가 노을이 없네, 근데.
핑크 하늘.
아, 에리카 있어.
찍어줘서 고마워요. 나 너무 눈치 보였거든요.
그게 아니라 세팅이 되잖아, 세팅이.
아니 그냥 그만둔 사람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아서.
뭐라고? 아, 그래서 나한테 고민해서 사실 안.
나도 한 잔만 줘요.
오.
오.
한 병 죽은다.
성원이 제가 응급실 데려다 드릴게요.
제가 찾을 것 같아요.
지혜씨 퇴사 축하하고.
아, 지금 멘트 하고 있잖아요.
아, 알았어요.
뭐 하는데?
지혜씨 퇴사를 축하하고 성공과장님 생일 축하해요. 뒤에 있어요, 편지는.
아, 감사합니다.
뭐라고 써져 있어요?
알바야.
짠!
감사합니다.
성공과장님 생일 축하해요.
감사합니다.
뭐야, 생각보다 짧다. 난 줄줄줄 나올 줄 알았는데 귀엽긴 하다.
그래?
근데 심도 깊은 내용은 없어요.
카페트 덮어줄까요?
제 옷도 덮어줘요.
나 과장님이 안아주면 안 돼요?
아, 씨.
어려워요.
합판 됐을까요? 합판?
아니, 그러지 말고 집에 가.
노숙자 같아. 아, 집에 가기엔 취했다니까?
집에 가기엔 취했다고?
성공 과장님 거 덮어야지.
나 없는데?
누구 거야? 아, 그래? 지사님 거.
지사장님 거래.
너가 나 아니라니까?
내 생각에 이게 술 때문에 아니라 그 거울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.
귀신 붙어서?
귀신 붙어가지고.
약간?
얼굴 봐서?
거울.
다단.
괜찮아요?
아니, 아니요.
9시 반에 만취한 김지유.
아니, 아까까지만 해도 8시 안 됐었는데 왜 갑자기 9시 반이 됐지?
너 1시간 누워있었거든.
응.
근데 이렇게 술 주정뱅이처럼 마스크를 했어. <laughs> 마스크를. 어떤 게 괜찮아지고 있는데?
정신.
정신이 어떻게 괜찮아지고 있는데? 증명해봐.
맑아지고 있어. 나이리 바보.
취했네.
박성목 멍청이. 나 근데.
코가 꽉 막혔는데?
아, 근데 저 원래 비염 때문에 밤엔 좀 막혀요.
내일 찔러보고 와.
빨리 빨리 스마일 스마일. 이거 나랑 민지 과장님이 주는 선물.
봐봐요. 아, 왜요? 펴줘. 펴줘. 봐봐요. 봐봐요. 뭔데?
아니 봤어.
<laughs> 잘해. 여기 빠졌어. 왜 이렇게 잘해?
했어요. 근데
싹 가져갔어 아예?
여기 좀 따라. 아니 여기다 좀 따라 따라.
아니, 침착해.
아니 잠깐만.
다들 침착해.
공간을 확보해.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됐어 됐어 됐어.
일단 맥주병을 던져야 돼.
그 정도 됐고 소주를 조금 여기다 넣어.
소주를 좀 넣고.
조금 넣어.
근데 이게 들어가나?
당연히 들어가지.
아, 이렇게 한다고? 내려놔, 내려놔, 내려놔요, 내려놔요.
좀 넣고.
바닥에 놓고 넣고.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그 다음에 이 병으로 싹 돌린 다음에 탁.
좀 더 넣어, 좀 더 넣어.
스탑? 그만?
싹. 그만 그만. 지금 해서 한 바퀴 싹.
이거 병, 야, 뭐야, 컵 대야 되는데? 갖다 대야 되는데?
깨지 않게 조심해요.
탁, 탁 쳐, 탁 쳐. 오, 그렇지.
조심해, 조심해.
빨리 빨리 빨리.
아이.
그러니까 내 들고 있는다고 했지.
찍어서 공유 좀 해줘. 우리 어느 방향으로 놀까?
자이로스핀 이거는 여기까지였습니다. 끝내주신 머리 한 번씩 정리해주세요.
재밌다.
개 시원해. 개미쳤어. 빨리 먹어. 살인사건 현장. 의정부 무서운 도시.
오면 어디 앉아요?
5명?
네.
5명은 저걸 하나 붙여야 되거든요.
아, 그래요?
확실하게 와요?
네, 한 명 더 오기로 해가지고.
진짜 맛있겠다. 이거 찍어줘.
파채랑 콩가루 없어져요.
제 거 찍을 건데요?
김치하고.
네.
이거 많이 뜨겁습니다.
이따가 오면은 말씀드릴게요.
한번 얼굴 형도 그렇고.
네.
다들 안 먹어요?
드레스 코드. 얼굴 가리고. 아, 이 사람이 찍어야 되네.
왜요? 아.
선물 받았잖아.
아, S-오일이 없어요, 동네.
나온 김에 컨텐츠 뽕 뽑으시겠다.
어, 그래?
그렇게 악마 같은 목소리 다 들어가는 거 알죠?
거의 지우 일상에서 이거 찍으니까 거의 <laughs> 돌아다니는 블랙박스 수준인데?
저한테 말 조심해요. 다 녹음되고 있어요.
근데 몇 명 안 보잖아.
부모님 안 보시지?
그건 맞아.
안 보죠.
됐어, 그럼.
파급력이 없어.
아니, 영상 편집할 때도 나가서 해, 좀 이제. 집에서 하지 말고.
그러니까.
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.
나와. <laughs> 던져줄 거야.
그거 또 끊어지는 거 아니에요?
이거 뒤에서 찍어줘야 돼.
진짜. <laughs> 귀여움.